학교 잘 다녀왔습니다. 옷 갈아입어야겠다. 형은 언제 오는 거야? 맨날 이 시간이면 오는데. 알바 끝날 시간도 다 됐고. 하, 나는 이런 거 모르겠다. 씨. 방에 들어가서 게임이나 해야지.
<laughs> 아, 끝났습니다. 아, 영진이. 야, 영진아, 뭐하냐? 야, 영진아, 뭐하냐?
아, 나 유튜브 보려고.
유튜브?
응.
그래, 난 잠이나 자야겠다.
그래, 잘 자라.
피곤하다, 피곤해. 아, 피곤해, 피곤해. 아, 아, 자야겠다. 아.
잘 자라. 아, 유튜브 봐야겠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새로 나온 삼양라면의 삼양 1963 우지라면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끓여볼게요.
와, 오, 와, 라면 맛있겠다. 형, 라면 먹을래?
라면 좋지.
그건 당연히 한국의 국민이 신라면 먹어야겠다.
뭐? 한국인의 국물? 신라면? 야, 라면은 너구리지.
뭐? 너구리? 그러면 신라면 국물 한 모금에 그 혀를 감싸던 그 한국인의 그 매운맛, 그거 참을 수 있어?
그럼 넌 주방에서 너구리와 함께 끓이며 데이트하던 그 환상적인 너구리라면 그거 참을 수 있어?
신라면.
너구리.
신라면.
너구리!
신라면!
너구리!
야!
야!
이거.
예!
아니다. 종려도 팔아. 야!
야! 야! 야! 뛰어!
I get super stressed. 공포 영화 좀 볼까? 근데 난 멀었어. Oh, I don't like cherry.
저희는 합의 끝에 이 라면을 골랐습니다. 형, 라면 끓이러 가자.
라면 끓여 가자.
어, 잠깐만.
왜?
아, 라면 끓이기 귀찮은데. 가위바위보 쳤다.
가위바위보로?
응.
그래? 안 됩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바위.
마위!
지금까지 빠빠묵이었으니까 이번엔 가위겠지? 그렇다면 나는 묵을 내지 마. 후후.
부! 야, 그래, 너가 라면 끓여라.
헐, 네가 졌잖아. 어쩔 수 없이 내가 끓여야지. 형, 내가 라면 끓인다.
어.
아, 라면 끓여야겠다. 불은 강불로. 오케이, 컷. 물이 끓은 후에 봐요. 물이 어느 정도 끓였네요. 물이 어느 정도 끓였으니 이제 면하고 스프 한번 넣어볼게요. 여러분들은 면을 먼저 넣나요? 스프 먼저 넣나요? 저희는 개인적으로 라면 끓일 때 스프 먼저 넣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건더기 넣고 이렇게 다 스프를 다 조금씩, 네? 이렇게 주고 이제 이렇게 좀 더 푹 끓인 다음에 저희는 이런 다음에 면을 넣습니다. 자, 이렇게 통닭. 자, 지금 면이 좀 잘 익혀, 지금 라면이 완성되고 있습니다. 면 취향이죠.
근데 그냥 먹을 수는 없죠. 형한테 먼저 넣으라고, 먼저 먹으라고 말해놓고 이걸 잔뜩 넣은 다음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고춧가루를.
야, 할아버지 라면 잘 끓이고 있어?
잘 끓이고 있어. 지금 조금 걸릴 뻔했네요. 그치만 한번 계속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푹 고춧가루 넣은 거를 이렇게 이렇게 익혀주는 거예요. 아, 뭐지? 지금 아무것도 모르고 TV를 보고 있습니다. TV. 이렇게 면을 이렇게 푹 익혀주는 거예요. 좀 매울 것 같은데? 냄새 봐봐. 이렇게 푹 익혀주는 와, 진짜 이렇게 끓이는지 잘 끓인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 영상 댓글에 자기는 이 라면 끓이면서 스프 먼저 넣는다, 면 먼저 넣는다, 댓글로 좀 부탁드릴게요.
야, 라면 다 끓인 거 아니야? 보러 가도 돼?
다 끓였어.
그래.
드디어 다 끓였습니다.
끓였어, 간다. 끓였어?
다 끓였어.
뭐야, 맛있겠는데?
잘 끓였지?
야, 잘 끓였네.
와, 야, 우리 동생이 해주는 맛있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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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먼저 먹어야 돼? 넌 안 먹을 거야?
아, 형님 먼저 드셔야죠.
그런 거지? 오케이, 오케이. 와, 근데 야, 색깔 왜 이러냐? 무슨 라면이야?
아, 신라면.
신라면?
어.
신라면 왜 색깔이 고춧가루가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지?
아, 아, 근데
원래 신라면 고춧가루가 들어있긴 했는데 느낌이.
아, 근데 이게 조금 다른 라면이야. 다른 시리즈의 그 라면이야.
먹어본다. 야, 잘 먹게, 야. 잘 먹겠습니다. <coughs> 야, 왜 이렇게 매워, 이거?
고춧가루 미쳤다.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 around, I can't.
오늘의 교훈. 사람이 먹는 음식으로 장난치지 말자.